오늘은 성탄절이고요. 그리고 주일입니다. 아, 청소년과 어린이들까지 이제 우리가 한 자리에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들과 함께 예배하면 늘 이 주일 예배 때 예배하면 미안함이 있습니다. 제 설교가 어른들에게도 그렇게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아이들이 그 설교를 듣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서 연합 예배를 드리면 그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중학생까지 알아들을 수 있는 설교를 한번 해볼까? 한번 제가 작정을 한번 해봤는데, 그럼 어린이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그래도 앉아 있어요. <laughs> 우리 아이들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그 시간을 풍경으로, 그림으로 한번 좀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풍경 속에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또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을 살짝 한번 들여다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의 마구간, 우리가 그렇게 다들 들었어요. 그렇죠? 네, 왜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났다고 생각하냐면요, 이제 처음 예수님이 그쪽에서 태어나게 된 계기가 이렇게 돼요. 당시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 굉장히 유명한 황제죠. 그 사람이 이제 세금 정책을 위해서, 인구 조사를 위해서 로마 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등록을 하게 한 거예요. 만약 거기에 등록이 안 되면 로마 제국 내에서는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당시 갈릴리 나사렛에 살던 요셉도 등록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아내인 마리아를 데리고 원래 자신의 지파였던 땅이었던 베들레헴으로 그렇게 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호적 신고하러 가는 거죠. 그런데 당시에 그렇게 호적을 등록하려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아마 넘쳤었나 봐요. 이 베들레헴이 숙박할 곳이 없었어요. 원래 베들레헴은 작은 도시라서 이렇게 숙박업소가 많은 것도 당연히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에 유다 지파 땅을 떠나서 살고 있었던 그 요셉의 가문으로서는 아주 반갑게 먼저 자리를 내줄 만큼 아주 가까운 친척도 없었을 것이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칠 절을 보면 여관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여관이라는 단어가 이 우리가 얘기하는 주막, 진짜 손님들이 묵는 단어와 좀 다른 단어예요. 이게 잘 갖춰진 그런 숙박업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을 하시던 장소도 똑같이 여관이라는 단어와 똑같이 썼어요. 그리고 또요, 대부분의 손님이 묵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방들은 다 이런 단어를 같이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손님을 위한 방, 요 정도로 그냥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아주 잘 갖춰진 숙소, 그러니까 상업 그런 여관이 아닙니다. 이런 곳까지 가득 차서 없었다는 거예요. 진짜 여행자 숙소인 그 주막과는 달라서 이 주막까지도 아마 다 포함해서 여행자가 머물 수 있는 어떤 작은 방들, 손님 방까지 다 합쳐서 그런 것이 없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 아마 상황이 이랬을 겁니다. 베들레헴에 도착을 했잖아요. 근데 썩 마땅히 재워줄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친족들도 수소문하고 찾아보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베들레헴의 그 농촌 마을에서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찾다가 이 들에 가까웠던 초라하지만 머물 수 있는 곳을 찾게 된 겁니다. 거기에 구유가 있었다. 성경은 거기까지만 말해요. 뭐가 있었다고요? 구유가 있었다. 이 구유가 있는 곳이 도대체 어디냐? 그럼 우리는 그냥 한마디로 마구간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서양 사람들은 구유가 있었다고 하면 당연히 말구유를 먼저 생각할 겁니다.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말구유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구유가 있었다면 무슨 구유 먼저 생각해요? 소구유 먼저 생각하는 게 우리도 맞죠. 근데 자꾸 서양 사람들이 자꾸 말구유라니까 우리도 말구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당시 베들레헴에서는 그럼 무슨 구유였을까요? 예, 나귀나 양, 염소의 구유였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어쨌든 마구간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죠? 하도 애들이 마구간이라니까 우리가 우리 오늘 찬양에도 마구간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아마 요셉과 마리아는 나귀나 양들이 있는 공간 그 어디쯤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그 더러운 곳, 나귀의 똥이 뒹구는 곳, 그래서 막 있는 곳, 거기에서 같이 뭔가 자리를 깔고 누워 있었을까? 이것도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하룻밤 새려고 했던 걸까? 여러분, 우리는 굉장히 빠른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어디 여행 가면 다 예약해서 다니면 돼요. 근데 당시는 슬로우 시대였어요. 뭐 여행, 미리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방을 미리 구할 방법이 없었다는 뜻이에요. 당시에는요. 모든 것이 느리고 모든 것이 더딘 시대예요. 이 예수님의 탄생이 여러분 하루 아침에 벌어진 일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거기에 올라갔는데 거기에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찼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막 배가 막 어 내가 아이를 낳을 것 같은데 말구유에라도 가야 돼요 라는 뜻이 아니라 거기에 머무는 동안 해산할 날이 찼다 이렇게 되니까 거기에 얼마나 더 찼는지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뒤로 가서 보면은 이 예수님이 탄생하고 나서요 팔 일이 지나서 할례를 받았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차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정결 예식을 위해서 올라갔다 이렇게 표현해요. 이 모세의 율법대로 정결 예식이 차려면 며칠 지나야 될까요? 남자아이를 낳았으면요? 혹시 바이블 코드 한 사람들 중에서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잘못 가르친 거예요. 네, 이분들은 죄가 없어요. 네, 정결 예식의 날이 차려면 사십 일을 기다려야 돼요. 기억나요? 네, 사십 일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곳에서 얼마 동안 있었던 거예요? 이미 사십 일을 있었던 거예요. 이 긴 시간을 나귀와 양과 함께 생활을 했을까? 정말 그랬을까? 똥이 뒹구는 곳에서? 여러분, 당시 중동 지방의 집들을 한번 보면요, <clears throat> 시골 농가를 가면 대부분 주거 공간이 이 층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가 좀 이렇게 고고학자들이 찾아보니까 이 층에 있어요. 일 층은 동물들이 머무는 곳도 있고 부엌도 있고 창고처럼 조그맣게 쓸 곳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공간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또 실내 우리가 따로 없는 아주 영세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밖에다 그냥 양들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묶어놔요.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남에게 맡겼다가 저녁에 데려오면 추운 날에는 가축들이 있을 우리가 없는 집에는 그냥 부엌에다가 가축들이 따뜻한 밤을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을 그냥 부엌에 메어놓는 경우도 아주 흔했던 그런 나라였다고 해요. 그러면 그 부엌에도 한켠에 뭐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구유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앞뒤 문맥을 잘 살펴보면 아마 손님이 있을 만한 다른 방들은, 다른 집들은 다 가득 차 있어서 이미 배가 많이 불렀던 마리아에게는 부엌, 부엌 옆에 있었던 공간에 머무는 것이 그에게 주어졌고 그게 그에게는 더 좋아졌을 수도 있겠다. 낮고 초라한 것임은 분명해요. 그것에 대해서는 성경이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런 곳에서 머물 수 있는 시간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 장소가 주어졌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후에 출산한 다음에는 그곳에 있던 구유가 아기 예수를 누일 자리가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만삭의 여인을 마구간에 누였다고 매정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말똥 속에 섞여 있었던 그들의 자리, 그 마리아와 요셉, 예수님의 자리를 슬퍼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요셉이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갈릴리에서 베들레헴까지 갔을 때에는 출발할 때만 해도, 그때만 해도 아마 길에서 출산할 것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랬다면 그 여인을 데리고 갔을 리가 없습니다. 이유는 모르지만 시간이 예상보다 길어졌을 거예요. 그리고 힘든 시간이 찾아왔을 겁니다. 그렇게 그런 시간에 부엌의 어떤 자리에서라도 나를 보낼 수 있는 배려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 맞을 겁니다.
예상보다 조금 더 아이가 빨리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러고도 할례를 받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십 일이 지나도록 그곳이나 아니면 손님들이 또 빠지면 다른 방에 그들이 머물 곳이 옮겨졌을 수도 있어요. 성경이 없으니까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이 모든 상황이 예수께서 누추하고 낮은 곳으로 오신 것은 분명했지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따뜻한 누군가의 손길의 도움을 받는 것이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기 예수가 있던 그 자리의 풍경이 그렇게 삭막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누가가 이걸 담담히 전하는 걸 보면 아마 더 그렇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주위에 부유한 사람들은 없었을지 모르지만 마리아는 누군가의 따뜻한 도움의 손길을 받았고 아기 예수가 있던 곳에서는 사랑과 축복과 격려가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올 성탄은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와 전쟁으로 인한 어려움 때문에 또 자제의 분위기 때문에 화려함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대신 그 화려함이 있던 자리에 서로 나눌 수 있는 따뜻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있는 곳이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어떤 곳이라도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어떤 사람들은 가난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질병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지금 경험하고 닥친 환경의 눌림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어려움이 있는 어떤 이유든 그 자리에 그런 곳에서 잔잔하게 위로와 격려가 전해지는 것, 저는 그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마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정말 모든 분들이 아픔이 있어요. 모든 분들이 기도가 필요해요. 마음에 어려움이 없는 분들이 사실은 찾아보면 없어요. 이건 가지고 안 가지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누가 조금 더 세고 안 세고의 문제도 아니에요. 그냥 정말 겉으로 보기엔 다 괜찮아 보이고 그렇게 좋아 보이는 그런 가정이나 교우라도 그 속을 들여다보면 목회자인 제 입장에서는 얼마나 안쓰러운지, 겉으로는 저렇게 웃고 섬기는데 그 속은 얼마나 힘든지 안쓰러운지를 제가 늘 느끼고 함께 아파하게 됩니다. 그게 어떤 환경이라도 그 주위가 따뜻해서 서로 위로가 되는 것, 그 안에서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읽어주고 그 마음 때문에 오늘도 괜찮다고 여겨질 수 있는 것, 저는 그게 성탄의 날 우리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우리 서로가 함께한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따뜻한지 서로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님은 그저 그 더러운 구유에 혼자 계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천하고 낮은 곳으로 오셨지만, 그곳에서 그분은 시작하셨지만 그분을 맞는, 그분과 함께하는 따뜻한 손길들이 모여서 그 부엌 한 켠이 저는 아름답게 보였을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예수님을 따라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들로 한번 나가볼까요? 예수님이 태어나던 곳, 그 시골의 집 밖에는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소박하던 집안의 분위기와는 달리 정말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천한 목자들에게 주의 사자와 영광이 비추었습니다. 이게 어떤 모습일지는 저는 상상할 수 없지만 너무도 말씀 속에서 보면 목자들로서는 그 이전 어디에서도 경험하거나 보지 못했던 영광을 경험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너무 무서워하는, 정말 두려워하는 천, 그들에게 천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들에게 전하노라. 아멘. 그리고 십사 절에는 이렇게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노래했다고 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그 예수께서 놀라운 영광 중에 평화와 기쁨으로 오셨다는 것을 천사들이 노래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노래를, 이 기쁜 소식과 놀라운 역사를 사회적으로는 대접받지 못한 사람들이었던 목자에게서, 목자들에게 이 소식이 먼저 전해졌다는 것을 아시잖아요. 그들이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그 영광이 이 땅에 오신 것과 이 땅에서 이룰 역사를 그들이 먼저 들었습니다. 조용하던 집안 분위기와는 달리 목자들이 있는 그들은 영광과 찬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목자들은 그 영광 속에서 구주의 탄생 소식을 들었고 천사들의 찬송으로 이 땅에 넘칠 평화에 대해서 가장 먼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목자들이었을까요? 저는 가끔 생각해봐요. 나중에 주님께서 가르치신 말씀대로라면 그들이 마음이 가난한 자들이었고 그래서 내세울 것은 없지만 그래서 더 주님을 따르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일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내가 마음이 가난해져서 주님 앞에 나의 마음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이 주님의 소리를 먼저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놀라운 일을 하나 더 발견했어요. 그렇게 목자들에게 전해진 그 평화의 소식은 다시 목자들의 입을 통해서 누구에게 전해지냐면 요셉과 마리아에게 전해집니다. 그 조용하고 따뜻했던 공간에 하나님께서는 목자들의 입을 통하여, 음성을 통하여 복된 소식이 이미 세상에 퍼지고 있음을 알게 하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탄은 기쁜 날입니다. 그 소식이 어떤 소식보다 큰 기쁨의 소식이고 복된 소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을 기뻐하는 겁니다. 이 소식은 모두가 함께 전할 수 있는 그런 소식이어야 합니다. 저기 멀리 소외된 누구에게라도, 아니 그들에게 먼저 전해지는 소식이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평화와 기쁨이 되는 소식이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성취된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끼리 그저 평화와 기쁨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이 전해지고 깨달아지고 느껴지는 것. 저는 전쟁 중에 고통스러운 겨울을 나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이 소식이 전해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탈레반으로 인해서 가장 고통스러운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아프가니스탄의 여성들에게도 아이들에게도 이 평화의 기쁜 소식이 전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아무런 희망 없이 여전히 굶어 죽어가고 있는 전 세계의 가난한 어린아이들에게 이 평화의 기쁜 소식이 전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기쁘게 찬양하는 겁니다. 우리만 좋으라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천사들에 의해서 불리어지었던 노래가 목자들에게 놀라운 기쁨과 평화의 소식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다는 영광의 찬양은 소외되고 어려운 이들에게 함께 기쁜 소식이 되어져야 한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주님을 더 기뻐하는 겁니다. 이 기쁜 소식은 노래만으로 말만으로는 전해지지 않습니다. 지난 목요일 이십이일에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우리 조성현, 조정희 선교사님께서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을 이렇게 교회에 초청해서 그들을 섬, 섬기시는 모습을 제가 보았어요. 저는 잠시만 보았는데 그때 모인 이들이 마음이 보면서 마음이 참 짠했습니다. 선교사님 두 분이 정말 잘 섬기세요. 게다가 또 우리 교회 교우들이 돕는 손길들, 또 청년들의 선물들이 모여서 그들이 위로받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짠하면서도 또 좋았는지 몰라요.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서 컴패션 주일 했잖아요. 저는 이게 우리 교회의 마음이고 저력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교회 교우들이 또 스물아홉 명의 아이들을 자녀로 맞아 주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을 늘 지켜봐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전해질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평화의 소식을 여러분 늘 소망하셔야 합니다. 지난 금요일 이십삼 일에 켈스터바크 타펠의 나눔을 다녀왔습니다. 후원금이 없어서 올해에는 다른 해보다 일주일 빠른 십이월 십육일 문을 닫기로 했는데 우리 교회의 자선음악회와 그리고 또 후원으로 이십삼 일 타펠이 다시 열려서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행사가 되었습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제가 보고 왔습니다. 주님의 날 성탄에 우리가 수고하고 섬기고 나눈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좋았는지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천 년 전 목자들에게 먼저 임했던 그 평화의 기쁜 소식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잊지 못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으로 전해진다면 저는 그보다 더 귀한 성탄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는 우리가 우리가 있는 이곳이 늘 사소하지만 따뜻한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소한 따뜻함이 모였더니 이곳에 늘 평화가 있고 아름다움이 있더라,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더라 같이 말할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의 성탄 찬양이, 우리가 성탄에 부르는 이 기쁨이 세상에 소외된 사람들에게 삶으로 전해지는 그런 평화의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섬길 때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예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오늘 우리는 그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천 년 전 탄생하시던 그 예수님의 그때 그 풍경도 그랬거든요. 그 풍경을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길이고 비전이어야 합니다.